안녕하세요. 양이 엄마예요. 오늘은 베란다에 들어와 있는 다육이 수연 아직 분갈이를 못 해줬어요. 제가 여기 적심한데 이렇게 얼굴이 많이 나와 있어요. 지금이 진짜 잘 올라오는 것 같아요. 수연은 통통하게 어저께 빗물도 먹었고요. 이렇게 이거는 성미인 좀 얼굴이 처음에 탔어요. 이렇게 이게 다 떨어져야겠죠? 그리고 이거는 피치스 앤 크림 이렇게 저번에 깨진 화분에 다리 붙인 거 그거예요. 잘 크고 있죠. 어제 빗물도 먹었고요. 빗물 먹었는데요. 다시 씻었어요. 그리고 네티지아, 그리고 이게 아르젤 아들이 선물한 거예요. 이거는 샌디고인데요. 이렇게 제가 여기 이렇게 올라온 거를 웃자라서 따서 다른 곳에다가 지금 심어놨어요. 그랬더니 지금 잘 자라고 있어요. 지금 밖에 있고요. 이렇게 파랑새가 많죠? 이쁘게 물들어 있죠? 그리고 아메치스, 여기 바이솔도 있고요. 바이솔을 지난번에 그 밖에다 놔둔 거는 또 죽었어요. 너무 비를 많이 맞았나 봐요. 그래서 들여놨고요. 목대수연 너무 웃자랐죠. 이렇게 빗물을 많이 먹었나 봐요. 그리고 여기 아메치스 이거 선물 받은 것도 있고 이제 구매한 것도 있는데요. 요게 좀 시간이 지났는데도 이렇게 물이 안 빠졌어요. 잘 들었는데 어제 물 먹여서 조금 빠지긴 했는데 잘 들고 있고요. 이제 뒤에 거 너무 파랗죠. 햇빛을 이쪽에가 들어와서 그러고요. 이렇게 옵투사 응? 옥투사 4월 15일 날 여기다 했는데요. 여기 애기는 몇 개 생겼고 웃자랐어요. 이렇게 어저께 빗물 좀 먹였더니 좀 웃자란 것 같아요. 그리고 많이 안 자라고 몇 개 죽었어요. 아, 이거를 이렇게 너무 넓은 데다 해놓으니까 애들이 자꾸 물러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홍미인은 그렇게 물이 안 들었어요. 자꾸 타길래 지금 안에다 들여놨어요. 날씨 뜨거울 때 내놨더니. 그리고 에케마리아 하트 만든 화분에 에케마리아 조그만 거라서 이렇게 요게 후레뉴 같아요. 만든 화분에 후레뉴. 그리고 이게 저번에 탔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샤이닝 펄인데 타서 제가 이렇게 적심을 해놨어요. 속에 자꾸 누가 물을 뿌리니까 생장점에 가서 까맣게 되더니 그때부터 비 오는 거는 제가 이렇게 컨트롤 하는데 갑자기 누가 물을 뿌리고 하면은 모르니까 그대로 물이 있으면서 이렇게 망가져요. 몇 개나 지금 그랬어요. 어저께도 마찬가지여서 하루 종일 속상했고. 그리고 이렇게 합식해놨던 거 이렇게 밖에다 놔뒀을 때는 그래도 괜찮다니 지금 물이 많이 빠져 있어요. 웃자랐어요. 그리고 선스타, 물이 많이 들어있죠. 아직 안 빠졌어요. 그리고 여기 까라솔 이렇게 제가 생장점을 이렇게 적심을 해서 이렇게 얼굴이 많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쪽에 또 한 군데를 지금 해놨어요. 한꺼번에 다 하지는 않고 하나하나 했던 것 같아요 지금. 그리고 수가 대품이죠. 구매한 지 한참 됐는데요. 지금 여기 빨간 화분에다가 지금 해놨어요. 그래서 잘 크고 있어서 옮기지 않고 있어요. 화분도 없지만 화분을 안 사고 있어요. 많이 <laughs> 만들지도 못하고. 그리고 홍옥도 그렇게 물은 많이 빠지지 않았죠. 통통해졌어요. 건들지도 못하게. <laughs> 그리고 도테랑도 잘 자라고 있어요.
그리고 요거 도테랑 지난번에 선물 받은 건데요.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요. 이게 뭐 피치 캔디, 피치 캔디인가? 피치 캔디 같은데? 피치 캔디 치아금인데 이렇게 물이 안 들고 이렇게 <laughs> 빠졌어요. 그리고 멀로도 이렇게 크고, 아미스타 제가 적심했어요. 이거밖에 없으니까 한번 얼굴을 많이 내보자 해서 이렇게 했고요. 이거는 에케몬스톤 제가 만든 화분에다가 했고요. 이거 살구미 임금 4월 17일 날 적심을 했는데 얼굴이 하나 나왔어요. 이렇게 아직도 이렇게 늦어진 거죠. 그리고 이거 이름을 제가 잊어버렸어요. 꽃이 이쁘게 폈었는데 제가 잘랐고요. 홍포도 점점 얼굴이 조그매지고 여기 탔어요. 밖에다 놔뒀더니 그래서 들여놨고요. 이거 하월시아 쿠페리 이게 이렇게 두 송이가 같이 있었던 건데요. 아, 뭔 일인지 물러져 가지고 그래서 여기 옆에 다 따고 지금 뽑아놨어요. 하나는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같이 붙었었던 건데 물러져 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빨리 뜯어서 이렇게 놔뒀습니다. 그리고 아이시 그린 이렇게 지난번에 잘 크고 있고요. 축자는 한번 꽃 여기 피고 나서 하나 떨어지고, 이게 작년에 여름인가 봄인가 사가지고 이게 꽃을 한번 보고 아직도 여기 올라오는 척 하고 안 올라오고, 어저께 그래도 비가 왔다고 그랬나요? 조금 통통해졌네요. 그리고 이게 레인드랍도 제가 이게 뿌리가 없는 거를 갖고 왔더라고요. 제가. 그런데 이렇게 얼굴이 왜 이럴까요? 잎이 꼭 탄 거 모양. 근데 적심했더니 이렇게 얼굴이 두 개 자구가 나왔어요. 그리고 울금, 멀금 월금은 밖에 지금 뜨거운데 못 내놓겠더라고요. 금방 익어버려서 오늘은 시원한데요. 그래도 그냥 안에다 두려고요. 어저께 너무 속상해서 많이 들여놨어요. 밖에다가 해놨었는데 거치대를 3개씩이나 사갖고 해놨는데, 그리고 이게 또 이름을 잃어버렸네. 요즘에 왜 이렇게 그러죠? 무슨 적인데? 황홀한 연꽃. <laughs> 이게 생각이 안 나갖고 황홀한 연꽃이에요. 그리고 부용도 색이 다 빠졌죠. 이렇게 햇빛 봐도 얘는 색이 안 사는 것 같아요, 지금은. 그리고 양이 화분 만든 거에 핑크프리트 입고지 했던 건데요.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 엄마 몸보다 더 튼튼해진 것 같아요. 이렇게 타요. 이게 물을 뿌린지 모르고서 놔두면 뭘 뿌렸는지 모르잖아요. 세제를 타서 했는지. 그러니까 이렇게 돼가지고 죽은 게 많았어요. 그러니까 속상하죠. 그리고 이렇게 얘네도 이렇게 웨스트 레인보우인데요. 이게 이렇게 목대를 잘랐어요. 근데 이렇게 두 개가 얼굴이 나왔는데 떨어질 것 같아요. 여기 하나가 떨어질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요거는 모르겠어요. 애기들인데 하나는 성민이나 홍미인 같고 그래요. 커봐야 알겠어요. <laughs> 이름을 안 적. 방울복랑 저거 심했던 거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요. 아주 크게 대품같이는 안 자라는데 서서히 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엘레강스 선물 받은 거고요. 이렇게 살구미임금 이렇게 두 개를 적심을 했는데요. 얼굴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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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는 것 같아요. 이게 잎이 딱 펴서 같이 있는 게 아니라서 하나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로키스트 금인데 이거 적심했는데 뿌리가 내렸고요. 그래서 옮겨 심었어요. 엄마는 금이 없어진 것 같아요. 엄마 몸은. 그리고 이렇게 요것도 이렇게 땄어요. 이게 러블리 로즈인데요. 너무 여리여리해서 이게 얼굴이 적심해도 잎이 몇 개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피가르, 이거는 이거 파랑새인데요. 저거하고 또 다른 파랑새인데 얼굴이 왜 이렇게 나올까요? 이렇게 오늘은 이렇게 애게문스톤이고, 이거는 아이고 제가 키가 작나 봐요. 3층이라 얘가 4층인가? 아, 4층인가 봐요. 얘가 선반이 이렇게 하나는 뽑아서 선물로 나갔답니다. 이렇게 애기문 아니 피가르를 쬐깐한 걸 했었는데 이렇게 자랐어요. 그리고 여기 루비가 왜 꽃이 안 필까요? 이렇게 되고 꽃도 안 피지만 지금 허물 한번 벗은 것 같아요. 이렇게 허물 벗었고요. 두 개인데 하나는 그냥 물러졌어요. 이거 싸게 주고 샀었는데 5,000원인가? 두 개 샀는데 3월달에 이렇게 루비. 그리고 얘는 왜 이렇게 웃자랄까요? 얘도 웃자랐어요. 이렇게 작년에 산 건데 얘도 한번 허물 벗고 이렇게 <laughs> 웃자랐어요. 이렇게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